한국 수영 선수 하면 어떤 선수가 떠오르시나요? 조오련, 박태환 등이 떠오르시죠? 특히 박태환 선수는 한국 수영에서 여러 기록을 남기며 마린보이라는 별명도 얻었죠. 여기에 제이의 박태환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이천삼 년생의 어린 선수, 바로 황선우 선수입니다. 그는 이공이공 경영 국가대표 선발전 남자 자유형 백 미터 결선에서 사십팔 초 이오의 한국 신기록으로 가장 먼저 터치패드를 찍었는데요. 박태환이 이천십사 년 이월 호주 뉴사우스웨일즈 스테이트 오픈 챔피언십에서 기록했던 종전 한국 기록을 육 년 구 개월 만에 영 점 일이 초 단축시키며 단숨에 주목을 받게 됩니다. 황 선수는 여섯 살 때 수영을 즐기던 부모님으로부터 자연스럽게 수영을 접하게 되었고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이 있었던 해 이때부터 수영 선수가 되어 올림픽 금메달을 따겠다고 장난삼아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황선우 선수는 경기를 나갈 때마다 새로운 기록을 세우며 국내 수영계의 거대한 유망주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최근 황선우 선수가 어제는 또 다른 기록을 갈아엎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대회에서 지난해 자신이 세운 자유형 백 미터 기록을 넘었습니다. 그는 우승을 하고도 여전히 아쉽다고 말할 만큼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쳤죠. 한국 선수로는 처음으로 세계 기록에 대한 공식 인증서도 받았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십구일 김천 실내 수영장에서 열린 이천이십 경영 국가대표 선발대회 남자 자유형 이백 미터 결승에서 일 분 사십오 초 구이의 우승 기록으로 박태환을 넘고 세계 신기록을 세웁니다. 또한 자유형 이백 미터에서도 세계 주니어 기록을 깼는데 두 종목 모두 올 시즌 성인 선수들 기록과 비교해도 오 위 안에 들어갑니다. 이미 자유형 백 미터, 이백 미터에서 올림픽 기준 기록을 넘긴 황선우, 한국 남자 수영 두 종목에서 기준 기록을 넘어선 것도 박태환 이후 처음입니다. 어마어마한 기록이죠. 황선우 선수는 대회 이후 인터뷰에서 컨디션은 팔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첫 올림픽이니까 부담도 많이 되지만 그냥 제 최고 기록을 경신하는 거에만 중점을 두고 싶어요 라며 겸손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올림픽을 앞두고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황선우 선수는 이제 한국 나이로 겨우 열여덟 살입니다. 아직은 고등학생인 만큼 또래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 현재 목표를 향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황선우 선수. 올해 열리는 도쿄올림픽을 통해 더 넓은 곳으로 나가는 발판이 될 겁니다. 황선우 선수가 세계적인 수영 선수가 되는 그날까지 앞으로의 행보 응원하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백사십만 투자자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전문가들에게 받은 급등 종목 화면 클릭하고 무료로 받아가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